말씀에는 5절과 6절 우리가 읽었지만 이 두 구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구절 6절에 5절에 보게 되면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그러니까 원래 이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죠. 그렇죠? 그 히브리어 원어로 해석을 하면 마음이 교만한 자는 여호와께 혐오스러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자, 우리가 표현할 때 가증스럽다, 혐오스럽다 라고 표현할 때 그것은 그 대상을 혐오스럽게 생각하고 혐오스럽게 느껴지고 가증스럽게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혐오스럽게 생각하는 것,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것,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는 미워하시나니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특별히 우리가 잠언 6장 16절에서부터 19절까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싫어하시고 어떤 것을 미워하시는가 하는 그것이 나와 있죠. 잠깐 우리 잠언 6장 16절에서부터 19절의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언 6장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6장 16절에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곧 미워하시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죠. 자, 우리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일곱 가지가 나오죠. 17절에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궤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라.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일곱 가지가 나열되어 있죠. 17절에서부터 19절까지 교만한 눈, 그리고 거짓된 혀, 그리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그리고 악한 궤교를 꾀하는 마음, 그리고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라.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싫어하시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피해야 될 그런 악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공통적인 게 있어요. 거짓된 혀, 그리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혀와 손, 그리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마음과 손과 눈, 그리고 이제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그러니까 우리가 악한 것을 무엇으로 행하느냐? 내 몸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의 어떤 것을 사용을 해서 악한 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그러니까 내가 악한 것을 할 때는 내 눈이 교만해지고, 자, 그리고 거짓된 마음, 자, 거짓된 혀, 그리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그러니까 도둑질할 때 무엇을 사용합니까? 손을 사용해서 하죠. 그리고 그 도둑질하는 것은 악한 일이죠. 그 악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움직여요? 발로써 움직이죠. 발로써 움직이고 발로써 악을 향해서 달려가고 손으로 나쁜 짓을 행하고 말로 악한 말을 마음을 품은 것을 드러내고, 자, 그런 것을 볼 때 우리가 악한 것은 다른 사람의 어떤 대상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몸을 가지고 하니까 얼마나 우리의 몸이, 마음이, 생각이 그것이 부패해졌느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또한 잠언 15장 8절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15장 앞부분에 있죠. 15장 8절에 보게 되면 어떠한 말씀이 나옵니까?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악한 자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11장 1절에 보게 되면 잠언 11장 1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잠언 11장 1절에 보게 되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속이는 저울, 사람의 양심을 속이는 그런 행위, 자, 그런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것은 악덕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것, 자, 그것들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될, 피해야 될 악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의 날마다 일상적인 삶 속에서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는 해서는 안 되고 그것을 피하면서 그것을 경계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악한 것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계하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잠언 16장 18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 그 교만이 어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잠언 16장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자, 교만한 그런 마음은 패망, 자, 망가지고 어떤 것을 파멸되어지고, 자, 그런 멸망의 멸망, 패망하는 가장 앞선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앞부분, 자, 가장 앞선 부분에 교만함이 있을 때 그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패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자, 이런 것을 보았을 때 이 교만한 마음, 교만한 행동, 그것을 결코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또 교만한 자는 이제 18장 12절 말씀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같은 18장 12절 말씀. 사람의 마음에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길잡이니라. 자, 여기서도 동일한 의미의 말씀이 나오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가장 앞장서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앞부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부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앞부분이 잘못되어졌을 때 그 결과는 나쁜 결과를 만드는 것이죠. 자, 이렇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는, 패망하게 할 수, 멸망시키는 가장 앞부분의 선봉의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멸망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가 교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 교만한 자, 자, 교만한 자는 바로 겸손한 자와 대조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지혜로운 자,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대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만한 마음, 교만한 행동을 벗어버리고 지혜로운 자로서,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서, 겸손한 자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성공적인 그런 삶이 되고자 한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피해야 할 그 악덕이 바로 교만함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먼저 피해야 될 부분이 교만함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또 안정되고 어떤 성공적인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우리가 피해야 될 악덕은 바로 교만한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교만한 그 결과가 15장 오늘 본문 앞부분에 있어 15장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그러니까 교만한 자의 집, 그 교만한 사람이 아무리 많은 재물을 모아놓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겸손과 대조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첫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미워하시는 그 악덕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러한 악덕들을 피하면서 경계하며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반대로 이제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존귀하게 인도하는 그런 길잡이다라고 잠언 18장 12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잠언 18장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조금 아까 자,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그러나 겸손은 존귀하게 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존경과 영광을 받을 수 있는 그것을 안내하는 가장 첫 번째 앞부분이 바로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라. 존귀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길잡이가 되어준다. 인도해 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바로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한 태도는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떤 칭찬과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길잡이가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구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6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 좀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자, 인자와 진리로 말미암아, 인자와 진리가 만들어낸 그 결과는 죄악이 속하게 되고, 그러니까 죄악을 죄를 덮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니라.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갈 때는 죄를 멀리하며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죠. 자, 그런데 오늘 이 6절 말씀에서 인자와 진리, 자, 인자와 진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항상 한 쌍이 되어서 하나님의 어떤 속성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어떤 품성을 드러내주는 말이죠. 자, 그 말 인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자비나 긍휼하심, 자, 그런 것과 동일한 의미의 말씀이죠. 자, 그 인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런 언약적인 사랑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긍휼하심이라든가 자비하심, 그런 말과 같이 쓰여지는 말이죠. 자, 이 말씀을 잠깐 이해해 보기 위해서 시편 103편 4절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편 103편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03편 4절 말씀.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자, 인자라고 하는 그 단어는 성경에서 보게 되면 어떤 한 쌍, 인자와 진리 혹은 인자와 긍휼, 자, 동일한 의미이죠. 자, 바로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주는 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으니까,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 인자하심, 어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하심, 자, 그런 하나님의 속성으로 하나님의 어떤 성품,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생을, 우리 인생들의 죄를 사해 주시죠. 그렇죠? 하나님의 어떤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어떤 자비하심이 없다라고 하면 어떤 다른 사람을, 죄악된 사람을 죄에서 건져내겠습니까? 하나님의 어떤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들을 파멸해서 인도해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인자와 진리로 했을 때, 자, 그 진리라고 하는 그 말은, 자, 히브리어로 에메트라고 하는 말로서 이제 신실함 혹은 확고함. 자, 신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향해서 신실합니다라고 우리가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은 어떤 변함이 없이 일관되게 신실한 그런 태도를 의미하죠. 그리고 확고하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변함이 없는 것이죠. 자, 확고하고 신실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진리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로서 변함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 주지요. 자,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가리킬 때 확고하다 그리고 신실하다라는 말을 사용하시죠. 자, 근데 이 인자와 진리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그 속성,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주는 말인 거예요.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떻다라는 것을 드러내주고 알려주는 말이죠. 바로 그래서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라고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 한번 잠깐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세요? 인자하시고 진실이 많으신, 인자하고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자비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아무튼 자, 인자와 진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속성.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의, 우리 인간들의 죄를 용서해 줄 때 드러나는, 자, 그 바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속성이다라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때 그 죄 용서의 방편이 무엇이냐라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 인생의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자비하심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인생의 죄를 어떻게 그리고 무엇으로 용서해 주는가를 알려주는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하나님은 자비롭다라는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은 우리 인생의 죄를 사해 주시는 방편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둘째로 6절 말씀 하반부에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자, 잠깐 인자와 진리로 인해서 죄악이 속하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죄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죄를 속함을 받게 되고 속해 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서 우리 사람들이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아가게 되는가? 바로 6절 하반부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은 악에서 떠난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했을 때, 자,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는 바로 악을 떠나게 하는 그러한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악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속성과 그 대조를 이루는, 자, 하나님의 속성은 무엇입니까? 사랑, 어떤 자비하심, 거짓이 없으심, 진실함. 자, 그러한 것과 대조되어지는 것이 바로 악이다라는 거예요. 자, 시편 25편 12절과 14절의 말씀을 잠깐 가보겠습니다. 시편 25편 12절과 14절 말씀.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5편 12절로 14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자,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택할 길, 그 택할 길이 무엇입니까? 악한 길을 택하겠습니까? 아니죠. 진리, 진실된 정직한 그 길을 택하도록 그 길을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가 택해야 될 길, 그가 걸어가야 될 길, 바른 길, 믿음의 길, 정직한 길, 진리의 길, 믿음의 길을 택하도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르쳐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14절 말씀에서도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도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지요. 자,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무엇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그에게 언약을 보여주신다. 언약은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어떤 사랑을 드러내주는 그러한 언약이죠.
자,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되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바른 믿음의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그 사랑, 언약을 보여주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의 사랑에 드러나는 표현이죠. 하나님의 언약은. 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줌으로써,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특별히 이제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는 어떻게 사랑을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죄를 용서해주는, 죄를 이겨내는 것. 그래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바로 그 용서하는 사랑인 거예요. 그 죄를 덮는 그 사랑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용서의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죄를 용서해주는, 용서하는 사랑이다라는 그 용서해주는 사랑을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본문 마지막 9절 6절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절 하반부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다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 죄와 분리된 삶을 살아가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데 어떻게 악을, 어떻게 죄를 범할 수 있느냐라는 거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으므로 죄와 분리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아까 읽었던 시편 25편 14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면 인자와 진리, 자, 그리고 하나님 경외, 인자와 진리로 인해서 죄가 속하게 되고, 인자와 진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신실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바로 진리로, 하나님의 그 진리로 인자함으로 우리 인간의 죄를 속해 주시고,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26절 마지막 6절 마지막 말씀은 자, 인자와 진리 그리고 하나님 경외, 자, 그 둘이 병행을 이루는 구조를 갖고 있죠. 자, 이 둘은 인자와 진리 그리고 하나님 경외는 각각의 결과를 이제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와 진리는 죄악을 속하게 하고 그리고 여호와 경외는 악에서 떠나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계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바로 그러한 삶이 믿음의 바른 성경적인 삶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을 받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아침에 깨닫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